한국 프로야구는 처음이지만 프로에 대한 경험자가 없잖아요. 더군다나 일본에서 이제 그러한 그 좀 야유를 많이 당했어요. 일본 팬들이 너 왜 너희 나라 가서 하지 왜 일본에서 야구를 하냐 하는 얘기 했을 때, 아, 우리나라 빨리 프로야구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돼가지고 이제 들어왔는데, 예, 여기에서 이제 그, 그때 MBC청에 이제 프론트라든지 모든 사람이, 아, 나이도 제가 이제 사십 일 넘었으니까 나이도 있는데 어떻게 현역을 하냐, 이제 이러한 적을 했어요. 근데 이제 나는 아직도 이제 체력적으로도 괜찮았고, 그래서 이제 그러면 플레잉 매니저로 해가지고 안 되면 이제 그만두면 되니까. 그러나 선수로서의 우선 내가 솔선수범해가지고 선수는 프로 선수는 이렇다는 걸 내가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해야 됩니다 해가지고 해가지고 결국 하게 됐죠. 했는데 이제 에, 주위에서도 상당히 이제 그렇게 막 개인적인 선수로의 기대는 이제 안 했고, 다들 이제 뭐 하다가 아마 그만두겠다 했지만은, 저로서는 그 당시에 제가 이 체력적으로 봐서는 아직도 이십 대 후반 정도의 체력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할 수 있다는 것 자신도 있었고, 또 그리고 프로야구가 새로 생겼기 때문에 상당히 야구에 대한 집념이 강했죠. 연습도 그렇고. 그러한 결과로서 이제 우선 개인적인 성적이라든지 뭐 그런 건 뭐 전혀 머리에 없었어요. 우선 내가 프로 선수로서 우선 모범적인 우선 프로 선수 이렇다는 걸 내가 보여줘야겠다는 게 행동 하나하나, 뭐 운동하는 플레이 하나하나 모든 것이 다 이제 그러한 그 정신을 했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났죠. 네. 제가 이제 그 마지막 시합에 있는데 코치가 나한테 와서 오늘 감독님 저 시합을 쉬는 게 어떠냐 그러길래 왜 그러냐 그러니까 아이 그 저 지금 사월, 사월 공 얼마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아 이거 오늘 만약에 만에 하나 못 치면 삼 할 때가 되니까 쉬라 해서 내가 어이가 없어. 야 그게 무슨 소리냐. 나는 그런 거 전혀 관여치 않고 그건 뭐 신경 쓰지 말라고. 그러고 제가 시합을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그 시합 기억에 삼 안타를 쳤어요. 그래가지고 마지막 타수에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안타를 쳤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사월 일 분 됐을 때 마지막 타석 들어가기 전에 또 코치가 나한테 와서 코치가 그걸 계산하고 있었어요. 그 기록원도. 그러면서 사월 일 분 됐으니까 여기서 대타로 내라 했을 때 아니 무슨 소리냐. 그래서 나가서 또 안타를 쳐가지고 사월 일 분이 일이 됐는데 개인적인 내가 사월이니 삼월이니 이런 건 전혀 뭐 그 마지막 끝나는 시간까지는 뭐 생각지도 않고 전혀 머리에 없었다고요. 근데 제가 그, 그해 이제 팔십이 년도에 일본에서 들어와서 프로가 됐을 때 그 야구에 대한 집념이 제가 한국에서 일본 프로야구 갔을 때보다도 더 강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절대 프로야구를 성공시키지 않으면 나는 안 된다. 왜? 일본에서 내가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다 포기하고 제가 왔잖아요. 그런 위험을 무릅쓰고 들어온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야구는 내가 꼭 성공시켜야 된다는 그 강한 집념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기록이 났다고 보고, 이게 흔히들 요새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기록이라는 건 물론 깨지게 마련이라 하지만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나와 같은 그러한 처지, 팔십이 년도 들어왔을 때 한국 프로야구를 내가 꼭 어떻든 꼭 이건 성공을 시켜야 된다는 하나 강한 집념, 이러한 집념을 갖고 야구를 하는 사람이 나오면은 가능하지만 그러한 집념을 가질 수 있는 여건이 안 되잖아요. 이제 야구만 하면 되니까. 그러한 면으로서 아마 언젠가는 깨지겠지만은 좀 그렇게 아마 쉽진 않을 겁니다. 네.